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정형외과의 조현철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조현철입니다.
네, 이제 탯줄 어, 유래 줄기세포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우리 회전근개 이제 파열을 어, 회복을 시키시려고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장점들이 있고 또 이 회전근개 파열에서 어떤 효과들을 좀 보고 이렇게 연구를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교수님.
음. 뭐 우리 김정호 교수님도 어깨 수술 많이 하시지만 어깨 환자들 수술하고 나서 또는 뭐 비수술적 치료 방법을 하고 나서 굉장히 결과가 좋습니다. 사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그래서 의사로서 재미있는 사실은 파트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제 질환이 생긴 이유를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현 지금 치료들은 사실은 일시적인 방법의 치료죠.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를 뭐 재생으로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고 재발이 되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근데 파열이 일단 생기게 되면 저절로 메꿔지지 않는 문제가 있고, 수술을 한다고 해도 일반적으로는 결과가 좋습니다만 어, 재파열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보고에 따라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재파열을 보고하는 것도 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얇아지게 돼서 이제 해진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그 얇아지는 조직을 두껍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좋지 않은 조직을 가지고 붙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어, 우리 보통 주사나 약물은 뭐 주 단위, 월 단위 정도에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수술을 하면 그래도 연 단위 정도로 가지만 결국 이게 일 년을 갈지 오 년을 갈지 십 년을 갈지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근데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이제 재생을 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사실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저희 연구팀이 십 년 전에 이제 임상시험을 한번 자가줄기세포로 했었고, 이번에 이제 동종줄기세포, 탯줄 유래 줄기세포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어, 저희 팀을 encourage 하기 위해서는 뭐 세계 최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진행을 하고, 현재까지는 어, 문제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수술 대신 이 줄기세포 치료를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반인들은 이걸 언제쯤 받을 수 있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원래는 약을 만들기 위해서는 임상시험을 일 상, 이 상, 삼 상 이렇게 진행하는데 이게 뭐 오 년, 칠 년, 십 년 가야 되는 거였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나라에 이제 첨단 재생의료 제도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어, 규정과 그리고 규칙을 지킨, 어, 치료제에 있어서는 이렇게 임상 승인을 받지 않고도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요. 보통 같으면 오 년, 십 년 있어야 되겠지만 지금은 빠르면 내년, 내후년에 아마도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볼 수는
음. 와.
어, 너무 설레네요.
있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임상시험을 부분 파열 환자분들께 이제 하시고 계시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술적인 치료를 대체하실 수 있다고 어, 혹시까지도 보시는지.
그 임상 시험으로는 비수술적인 방법을 하고 있고 임상 연구로는 아까 말씀드린 수술적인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수술을 하고 나서 말 그대로 이제 보조적인 방법으로 할 것이냐. 제 생각에는 아마도 거꾸로 되지 않을까. 사실 거꾸로 돼야지 이렇게 맞지 않을까. 그 거꾸로라는 거는 줄기세포 치료가 주된 치료이고 요거를 좀 보강하기 위해서 어, 수술적인 치료를 일부 환자한테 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교수님, 이건 영업 비밀이실 것 같긴 한데 실제로 써보시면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가 지, 어, 유래, 조직 유래 줄기세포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환자들은 십 년 동안 제가 팔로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재파열이 없습니다.
와.
그러니까 재파열이 없다는 거는 김정훈 교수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한 일이잖아요.
아, 예, 예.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한 건 아니고 부분, 깊은 부분 파열에서 이제 어, 비수술적인 치료를 했었는데 재생이 되고 나서 아직까지는 재파열 환자는 없습니다.
음. 와.
지금 봤을 때는 아마도 어, 결과가 적어도 기존에 있는 어떤 치료법보다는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네. 그렇다면 파열 전 단계에서부터 예방적으로 주사 치료를 해도 될까요?
아마도요. 왜냐하면 증상이 아까 그 꼭 파열이 돼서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아프, 어깨 아픈 사람들 중에 파열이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파열이 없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그 질환이 아까 시, 시작을 하면 일단 멈출 수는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기에 치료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 저희 나라 식약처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근데 요즘 출산을 앞둔 부부들에게 또 하나 유행인 것이 아이가 태어날 때 그 아기의 탯줄을 잘 보관했다가 줄기세포로 활용한다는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시- 실제로 가능한 건지.
네, 네, 네. 아, 네, 가능합니다. 이미 사실은 탯줄보다 더 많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제대혈, 탯줄에서 혈액을 뽑아가지고 이게 이제 보관하기가 조금 더 용이하고 조직은 아직은 보관하기가 조금 어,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음,
어떻게 활용할지는 아직까지는 우리 혈액암이나 어, 이런 데서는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근골격계 질환에서는 어, 좀 제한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만 어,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음. 네.
회전근개 파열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시잖아요. 어서 빨리 치료법이 도입되고 제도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너무 바라는 길입니다.
네.
아, 기존에 시행되고 있는 이제 줄기세포 치료라고 하는 거는 어, 어디까지인지 어, 이렇게 그 환자분들이 이렇게 헷갈리실 것 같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현행까지 지금 시행되고 있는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음,
음.
어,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엄밀하게 얘기하면 줄기세포 치료다 그러면 무릎 연골 결손에서 현재 수술적인 방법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 치료 유의가 유일한 것 같고요. 그 이외에 나와 있는 줄기세포 치료라는 건 사실 줄기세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음.
어, 우리가 이제 붕어빵 얘기를 하면 붕어빵은 붕어가 들어있지 않아도 붕어빵이라고 불러요. 왜냐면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용인이 되는데, 이전에 왜 바나나 우유가 있었잖아요.
네.
그거 바나나 맛 우유로 바뀐 거 아시죠? 근데 바나나 우유만 해도 붕어빵하고 달리 바나나가 안 들어있다라는 것을 이제 어, 일반적인 소비자한테 공지를 해야 되는 의무가 생겼습니다.
음,
그러면 줄기세포라는 것은 치료지 않습니까? 엄격하게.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줄기세포 치료라면 줄기세포가 확인이 되어 있고 그게 검증이 된 치료를 받는다고 다들 생각을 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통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줄기세포 치료들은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있을 수도 있는 확률을 가지고 이제 줄기세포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최근에 이제 여러 학회에서 노력을 많이 해서 그 이름을 다 바꿔버렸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엄밀하게 지금 얘기했을 때는 줄기세포 치료제는 하나가 나와 있고요.
음,
그 이외에서는 줄기세포 치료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학문적으로는 그리고 의학적으로는 잘 맞지 않는 거고, 회전근개에는 아직 줄기세포 치료는 없습니다.
음.
아, 물론 연구 목적으로 할 수는 있지만 환자를 일반적으로 줄기세포 치료를 한다. 어, 그건 국내에서는 일단은 불법적인 상황이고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내가 받고 있는 치료제가 줄기세포 치료인지 잘 확인해 보시고 치료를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제가 교수님, <laughs> 조현철 교수님 지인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연구에 매진하셔야 되니까 가급적이면 약속을 안 잡아주시면 <laughs> 저희의 아주 질 높은 수명이 연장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laughs> 줄기세포 치료를 어, 기다리시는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일반인들 분들한테 또 어깨를 치료하는 이제 치료하시는 의사분들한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만큼 사실 줄기세포란 말이 익숙한 나라도 전 세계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참 양날의 칼인 것 같아요.
음.
이전에 줄기세포가 굉장히 이제 붐이 일었었고 그러면서 전 국민이 다 알게 됐지만
음.
네.
그게 이렇게 좋은 걸로 알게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또 어, 반면에 에, 줄기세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능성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좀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이게 임상으로 들어오고 어, 효과를 내는 시점이 다행히 올해 내년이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많은 연구기관도 그렇고 선진국에서도 임상에서 들어와서 환자들한테 효과가 나타나게 되면 치료가 이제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요새 파열이 되면 수술 병원에 이제 예약을 해서 가서 기다, 기다렸다가 수술을 하려고 해도 또 좋은 선생님한테 수술 받으려면 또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서 어, 진단이 되면 음, 병이 진행하기 전에 에, 주사로서 수술 없이 그리고 재생을 할 수 있게 치료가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오십 세까지 자기 관절을 쓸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깨 너머 토크쇼.
어깨 너머 토크쇼 No more.
어깨 걱정 no more!